나 이번에 점 보러 가려고. 용한대 있대.
점을 왜 봐?
아, 이번 연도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지.
그걸 뭘 돈 주고 봐. 나한테 말하면 내가 다 봐주지.
형 뭐 신기 있어?
아, 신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요즘에 어플에 다 나와. 봐줄게. 뭐 그거 돈 얼마 주기로 했어?
10만 원.
5만 원만 내놔. 여기 5만 원 내놔.
아, 들어보고.
야, 이런 걸 돈 주고 보려 그러냐? 생년월일이 어떻게 돼?
841229.
641129 아니고 84지?
아이씨. 84. 그럼 나한테 형이라고 할 거야?
알았어, 84. 84에 1129 나왔다. 총 운을 한번 보자고. 올해.
올해 1년 총운.
올해 운이야. 송영길의 운이야. 송영길님은 자신의 분야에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갖게 되며 그 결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 잘 풀린다는 얘기네.
촌철살인이네요. 꾸준한 자세를 통해 본인의 분야에서 인정을 받게 되고 원하던 결과를 손에 넣을 수 있다.
무슨 뜻이지?
올해를 스스로의 능력을 업그레이드하여 나중을 위해 준비하는 시간으로 만든다면 분명 당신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굳이 약간 점 볼 줄 아는 사람처럼 말하네?
여기 지금 뭐가 빙의가 된 것 같다. 특히 올해는 투자나 재테크는 물론 본인의 분야와 관련된 공부를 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아니야?
현재 당장 써먹지 못하더라도 지금 해두는 준비와 공부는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주식 있어요?
없어요.
하지 마, 그런 거.
아, 형이야말로 코인 해가지고 맨날 울었잖아.
귀싸대기 때려버린다. 울진 않았어. 상장 폐지가 그래, 욕은 했어.
욕했잖아.
가장 좋은 것, 올해는 직업운이 좋은 한 해가 됩니다. 오, 직업운이 좋은 한 해래.
어?
직업적으로 나의 위치가 올라가고 능력을 인정받게 되는 시기입니다.
오.
이에 따라 내가 해야 할 일이 늘어나고 책임도 커지게 됩니다.
구독자가 늘어나나?
그럴 수도 있죠. 그만큼 바빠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몸으로 무리가 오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게 되니 컨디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통해 본인의 능력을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와, 대박.
몸 관리 잘해.
아, 건강관리 해야지.
우리 채널의 보물이야. 몸 관리 잘해. 건강검진 할 거야 안 할 거야?
<laughs> 아, 어차피 희근실에서 해줘.
내가 돈 대줄게. 건강검진 받고 와. 오케이 오케이. 건강검진. 요거 직업은. 또 궁금한 거 있어?
연애운.
아, 징그러워가지고 또 연애는 할 생각이 있나 보다.
활력! 활력소가 될 수 있어요.
알았어.
동기부여가 될 수 있고요.
알았어.
그렇게 징그럽게만 쳐다보지 마시라고요.
근데 말을 너무 징그럽게 한다. 지금 애정운 얘기하면서 너무 징그러웠어. 알았어, 진정해봐. 진정해봐. 애정운. 송영길 애정운. 이성에게 인기가 오, 이성에게 인기가 많대. 오, 이성에게 인기가 많고 조강지처 보기 좋아서 한 여자와 결혼하면 이혼수가 없다.
이거 많다고? 병신 같은 어플이네. 형이 돈 주고 받은 유료 어플이야?
무료.
아, 씨, 믿을 수도 없는 걸 점 보고 있어. 얼굴에 있는 점 다 뽑아버릴까 보다, 씨.
영길이 잘 되는 줄 알고 영길이 옆에 붙어 있으려고 그러는데.